안녕하세요. 오늘은 부추김치를 준비했어요. 제가 또 맛나게 한번 담아 볼게요. 먼저 부추를 깨끗하게 3번 씻어서 미리 준비해 놨어요. 부추는 김치 담을 때 이렇게 이파리가 좀 널찍한 걸로 담으셔요. 그래야만이 김치 담아 놔도 이렇게 처지지가 않고 또 맛이 있어요. 길이가 기니까 그래도 김치는 짤막짤막한 것보다도 좀 길이가 긴 게 또 맛이 있어요. 그래서 길이에 따라서 2등분도 할 수도 있고 3등분도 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얘를 3등분 해줄게. 자, 먼저 까나리 액젓으로 미리 좀 간해주세요. 종이컵으로 반컵이에요. 도중에 한 20분 간해주는데요. 도중에 한번 뒤집어 주세요. 양파도 하나 그냥 이렇게 적당한 크기로 그냥 썰어주세요. 그리고 홍고추 6개요. 홍고추 6개를 다 이거 갈아줄 거예요. 이제. 그리고 사과도 넣을 수 있지만요. 파프리카를 넣으면 또 시원하니 맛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파프리카 반쪽, 파프리카도 갈아주고 붉은 고추도 갈아주고 마늘은 한 13쪽이요.
그리고 새우젓갈 보통으로 떠서 2수저요. 새우젓을 정말 좋은 거 쓰셔야 돼요. 아주 새우젓을 깨끗하고 투명한 것을 쓰셔야지 새우젓에서 김치 맛은 다 나거든요. 매실 액기스요. 3개. 매실 액기스가 없으시면 설탕을 쓰셔요. 그리고 밥을 이렇게 크게 2수저 넣어주세요. 밥이나 죽이 들어가야만이 김치 양념들이 서로 잘 어우러지고 맛이 있어요. 종이컵으로 물 반 컵, 고춧가루 5개 넣어주셔요. 5개에서 잘 어우러지게 서로 버물려 놔야 돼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뻣뻣한 기가 사라지고 살짝 숨이 죽었어요. 이때 모든 양념을 넣고 김치를 담으시면 돼요. 솔솔 털어줘 가면서 김치를 담으세요. 빡빡 문지르면 얘도 풋내가 날 수가 있어요. 골고루 양념만 묻혀주면 돼요. 깨도 좀 뿌려주시고.
이제 집마다 간은 다르잖아요. 그래서 간을 보셔가지고 싱거우면 까나리 액젓을 조금 치셔요. 다 담아졌네요. 오늘은 부추 김치를 담아보았어요. 맛있겠네요. 함께 담아 드셔서 우리가 늘 건강하시게요. 감사합니다.